좋은 기운을 끌어당겨라. 모든 것은 생각에서 비롯된다. 나쁜 일도 좋은 일도 무심결에 하는 생각에서 시작되고 있음을 알게 된다. 좋은 기운을 끌어당겨라. 아침에는 될 수 있으면 나쁜 생각이나 우울한 생각을 하지 마라. 아침 기운이 하루를 결정하고 그날의 행복을 결정한다. 즐거운 상상을 하라. 오랫동안 노력했던 일이 이뤄지는 상상, 좋은 사람들과 차를 마시고 얘기하는 상상, 늘 가고 싶었던 곳에 여행하는 상상. 마음이 즐거우면 하는 일도 잘 되고 표정이 밝으니 주변에 사람도 많다. 더불어 사는 삶에 감사하게 되고 사랑을 나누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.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. 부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낭비하면 그 생각이 현실로 다가와 한 달이 고달프고 일 년을 낭비하게 된다. 시간이 너무 빠르다. 좋은 생각으로 살기에도 거침없이 달리는 시간 앞에 늘 아쉬움이 남는다. 좋은 생각하며 살아가자. 생각이 곧 현실이 된다.